기존 대기전력 스위치에서 일반 스위치로 바꾸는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물론 기존 유튜브 영상에도 몇 개가 올라왔는데 전등 스위치를 바꾸는 영상 있어도 콘센트를 바꾸는 영상이 없는 것 같아서 만들어 봤습니다. 아마 대기전력 스위치에서 전등 스위치를 바꾸는 것보다 콘센트를 바꾸는 게 현실적으로 더 까다로운 건 사실입니다. 대기전력 스위치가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 또는 그런 원리를 안다고 해도 현실적으로 전기라는 놈 자체를 우리가 완벽한 이해 없이 기존 전기 도면을 임의로 바꾼다는 게 꽤 위험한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런데 대기전력 스위치에서 콘센트도 핫상을 중심으로, 즉 1차 전기를 받아서 2차 선로에 넘겨주는 방식은 전등과 똑같습니다. 위 대기전력 스위치 1번은 콘센트의 1차, 2차 전원이고 2번은 전등의 1차, 2차 전원입니다. 대기전력 스위치의 핫상은 2개입니다. 스위치 쪽의 5번 빨강과 콘센트 쪽의 3번 빨강은 핫상입니다. 그리고 콘센트 쪽의 4번 흰색은 중성선입니다. 그러니까 전등과 콘센트는 분리가 된 상태이나 콘센트 쪽 3번 빨강과 4번 흰색 중성선이 대기전력 스위치의 전등과 콘센트에서 릴레이를 작동시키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럼 콘센트 3번 핫상 빨강과 4번 중성선 흰색과 스위치의 5번 핫상 빨강을 제외하면 4개 전선이 있는데 쉽게 말하자면 2차 선로입니다. 콘센트의 6번 검정과 7번 파랑은 바람은 3번 빨강의 2차 선로이고 또한 전등의 8번 검정과 9번 바람은 5번 핫상의 2차 선로입니다. 우리가 대기전력 스위치의 전면부의 전등 아이콘을 터치하면 릴레이가 붙고 떨어짐에 따라 5번 핫상 빨강이 검정이나 파란색 전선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또한 대기전력 스위치 콘센트는 상시에서 대기로 넘어가거나 그 반대의 경우 릴레이가 붙고 떨어짐에 따라 3번 핫상 빨강이 검정이나 파란색 전선으로 흘러 들어가게 되었나 떨어지게 됩니다. 1번은 콘센트 전선으로 총 4개의 전선이 밑에서부터 올라옵니다. 2번은 전등 전선으로 총 3개의 전선이 위에서부터 내려옵니다. 12번은 일반 전등 스위치처럼 연결해주면 됩니다. 하지만 콘센트 1차 핫상 빨강과 2차 검정과 파랑 3개를 조인하고 나머지 흰색은 필요 없으니까 tapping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전등 스위치는 일반 전등 스위치를 연결할 때처럼 해주면 되고 콘센트는 흰색을 빼고 3개의 전선을 조인하면 되고 또 통신 단자는 필요가 없으니까 복스 깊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무리가 다 된 것 같은데 아쉬운 건 대기전력 스위치의 크기에 맞추다 보니 1구 스위치보다 2구 스위치를 달 수밖에 없었습니다. 암튼 처음으로 전기에 대해 이것저것 말하다 보니 미비한 점이 많을 것 같아 한편으로 걱정되기도 하지만 제 나름대로 대기전력 스위치를 일반 스위치와 콘센트로 분리 대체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위에서 제가 말한 것처럼 절대 확신이 없다만 함부로 손을 대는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